스쿼트에 대한 기본기에 대한 설명 영상입니다. 스쿼트를 보통 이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허리를 아치로 만들고 무릎이 내 앞발가락을 넘어가지 않고 엉덩이를 뒤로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되는 운동이잖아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 인식을 깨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리는 세 가지 동작을 숙지하시고 나면 중량을 드는데 부담도 없고, 그리고 중량을 굳이 들지 않아도 되는 상태가 되실 거예요. 근데 그 중량을 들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점점 익숙해지면 올리시면 되죠. 세 가지를 크게 나누면 밑에서부터 발목, 무릎, 고관절 움직임입니다. 그게 전부예요. 근데 가장 어려운 게 아마 고관절의 움직임 형태일 거고, 무릎은 좀 수월하고요. 그 다음에 발목 모빌리티가 어려울 겁니다. 고관절이 한 95 정도 차지하고 무릎은 뭐 얘기할 필요 1도 안 돼요. 근데 발목 움직임이 한 4, 5 정도는 될 거예요. 자, 설명을 해볼게요. 먼저 쉬운 거부터. 무릎은 단순합니다. 내려가서 내 발 앞가락, 앞발가락 위치와 일직선상에 놓여지면 돼요. 거기서 조금 더 나가도 됩니다. 바깥으로. 그러면 발목을 사람들이 생각보다 쉽다고 생각을 하는데 상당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발목은 토크가 일어나거든요. 토크가 이거 돌리는 회전의 움직임입니다. 그 회전의 움직임이 쭉 내가 이 고관절 이상의 무게를 아령이라 쳤을 때 쭉 내립니다. 쭉 내려요. 얘가 어느 정도 만들어져야 되는데 얘가 보통은 토크가 이렇게 회전이 일어나요. 회전. 그래서 무지외반증, 평발인 사람들이 스쿼트를 할 때 개선시키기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개구리 발가락을 하시면 되거든요. 발가락을 지금 옆에서 이렇게 봤을 때도 제가 아치, 발 모양이 좀 크게 못생긴 건 아니에요. 정상적으로 생겼습니다. 지금 이런 상태가 있으면 내려가면서 이런 포지션이 만들어진다고요. 내려가면서 무릎은 나가야 된다는 거 인지하는데 내려가면서 이런 포지션이 만들어진다고. 무릎을 넘기지 않고 이걸 내려갈 수 있어야 돼요. 이런 포지션으로. 그러면 평발 형태가 되고 무지외반증 형태가 되는 사람들을 개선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수업을 할 때 제가 주로 잘 진행을 하는데요. 미세하게 약간 돌려놓고 이 발가락을 개구리 발가락을 만드는 겁니다. 그런 포지션이 되면 내가 자연스럽게 무지외반증 형태의 발, 평발 형태로 가지느냐, 개구리 발가락 형태로 가지느냐 여부에 따라 바닥에 있는 아치, 족저근막이 훨씬 더 아치가 돼서 안정화될 수가 있어요. 까지도 아주 쉬운 건데 이제 상체를 얘기를 하면 정말 답이 없습니다. 상체를 쭉 얘기를 하면 설명을 하기 쉽게 무릎을 꿇어놓고 들어가 볼게요.
처음부터 이런 동작을 배우셨어야 되는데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베이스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세요. 얘를 잡아놓고 이 봉을 바닥으로 부러뜨리겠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부러뜨리겠다. 후인 하강은 맞는데 허리가 아치가 된 하강이 아니라 잡아놓고 이 팔꿈치를 밑으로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이 만들어져야 돼요. 근데 운동 좀 하시는 분들 보면 보통은 이런 포지션으로 많이 형성돼 있을 겁니다. 이 상승모근이 엄청 뜬 채로 이렇게 해서 숙달되어 버린 케이스예요. 한 150kg 이렇게 드는 분들 보면 잡아놓고 팔꿈치를 후인 하강 만드는데 만들다 보면 허리가 아치가 됩니다. 이거 잡는 게 아니라 그대로 유지한 채로 복압을 유지하고 복압을 내밀 때는 복압을 하나 둘 흡 이렇게 흡 내밀어야 돼요. 그래서 보통 완전 초보 회원분들에게 숙지를 하라고 하는 건 또 내 배 위쪽, 허벅지 쪽 여기에 손을 딱 대고 제 손을 빨리 꼬집으세요. 제 손을 빨리 꼬집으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베이스가 좀 깔리는 거예요. 복압에 대한 인지가 좀 되는 거라고요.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자, 뒷모습을 보시면 잡아놓고 하나 둘 흡을 만들고 뒤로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엉덩이까지부터 머리까지가 아령이라고요. 내가 옆에서 내려갈 때 엉덩이가 먼저 뒤로 출발하고 얘가 먼저 출발할 때 얘부터 이까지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된다고요. 그리고 엉덩이가 먼저 들어올 때 들어오면서 얘가 들어와서 밀려서 올라와지는, 얘 스스로 이런 동작이 아니라 이 동작이 아니고 잡아놓고 얘를 봉을 보면 내려갑니다. 여기가 엉덩이죠. 이걸 뒤로 보내는데 먼저 빠르게 뒤로 보내면 마른 여성분들, 유연함이 좋으신 분들에게 그런 동작이 또 잘 일어나요. 이런 포지션에서 엉덩이가 내려가면서 먼저 뒤로 빼버리면 허리가 아치로 되면서 걸리는 허벅지의 과부하는 적어져요. 이런 포지션이 아니라 내려가면서 무릎은 약간 미세하게 나가는데 어쩔 수 없이 엉덩이가 먼저 내려가서 이렇게 걸려지는 거죠. 그러고 올라와지는 겁니다. 내려가면서 불룩하게 엉덩이를 뒤로 보내고 엉덩이가 먼저 들어와서 무릎 앞으로 밀린 건 수동적으로 앞쪽으로 딸려나가고, 그래서 고개의 위치가 아주 중요해요. 이 정수리부터 다시 이 정수리부터 엉덩이까지는 하나의 움직이지 못하는 아령 또는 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어디 가면 안 돼. 이렇게도 아니고 이렇게도 아니고 잡아놓고 흡 그래서 엉덩이가 뒤로 내려가서 얘가 어쩔 수 없이 딸려가는, 그리고 얘가 들어와서 엉덩이, 이 상체, 이 머리가 어쩔 수 없이 딸려오는, 그리고 후인 하강은 맞되 허리가 아치가 되는 게 아니라 잡아놓고 복압을 줘서 허리가 아치가 못 되게 중립 상태로 하나 둘 흡! 이 상태. 그래서 완전 초보 회원분들한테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스쿼트를 할 때 등 운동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후인 하강을 시켜놓고 등 수축 운동입니다. 완전 잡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척추다발이 등을 완전, 등 근육이 척추다발을 완전 감싼 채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런 훈련으로 스쿼트의 베이스를 까는 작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중량을 올리는 거라고요. 그게 베이스가 깔려있지 않는 사람들은 지금 아예 운동 처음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한 달, 두 달만 금방 하면 뭐 PT 회원분도 그렇고 일반 이제 이용만 하시는 회원분들에게도 흔하게 일어나는 현상이니까 한 70kg, 80kg 좀 쉽게 듭니다. 한 달, 두 달만 하면 금방 들어요. 자기 무게쯤은. 근데 거기서 베이스가 깔려져 있지 않고 탄탄한 베이스가 없으니까 이게 금방 한 중량 한 120, 140 올라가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굳이 중량을 막 어마어마하게 들 필요가 없다니까요. 중량 허벅지에 걸려면. 저 같은 경우도 한 100kg, 120kg만으로도 충분히 여기에 걸어요. 근데 보통 그걸 못 걸고 문제가 되니까 이런 포지션이 못 나오니까 경골과 비골, 종아리뼈가 있어요. 얘가 이렇게 앞으로 약간 사선 나갔죠. 그리고 허리가 이렇게 약간 나갔죠. 요 각이 같이 만들어져야 된다고요. 그런 포지션으로 내려가서 하나, 둘, 흡 포지션 찍고 엉덩이가 들어와서 내 무릎이 수동적으로 딸려오고 엉덩이가 먼저 나가되 먼저 확 나가버리면 허리가 아치가 되고 내려가면서 점진적으로 내려가서 딱 걸었다가 흡 끌고 들어오고 그렇게 돼서 허벅지를 쓰는 거죠. 엉덩이도 조금은 쓰게 만들고 그 스쿼트 훈련을 하셔야지 중량을 들어도 큰 문제가 없게 됩니다.